오늘은 시편 133편으로 하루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영화 대사의 한 대목인 우리가 남이가라는 제목으로 한번 잡아봤습니다. 오늘 본문은 성전에 올라가는 시입니다. 각 지역에 흩어져 있던 유대인들이 절기마다 1년에 3번 성전에 올라가면서 불렀던 노래이며 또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을 향해 올라가며 불렀던 노래입니다. 뿐만 아니라 오늘날에는 한 주간 동안 세상에 살던 주의 백성들이 주일날 교회에 올라가며 부르는 노래라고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1절에 보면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라고 했습니다. 여기 함께 성전에 올라가는 자들을 형제라고 불렀습니다. 이웃이 아니라 친구가 아니라 형제라고 했습니다. 여러분들 형제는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같은 피를 나눈 자들이며 가족이라고 하는 뜻이죠. 즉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신자들은 한 형제가 되었음을 고백합니다. 성전에 올라가는 우리는 노래를 부르면서 우리가 남이 아니라 한 형제인 것을 노래해야 하는 거죠. 그런데 요즘에는 교회 무용론이 자주 나오고 있습니다. 즉 자신의 신앙을 지키는 데 있어서 교회가 그렇게까지 필요하냐라고 하는 생각이 오늘날 많은 사람들의 생각에 퍼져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교회 나가서 사람들 상대하기가 너무 힘들다라고 하는 거예요. 또 교회에서 맡겨진 일들이 너무 부담이 되기 때문에 교회 나가지 않고 등록하지 않고도 다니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또 언제든지 인터넷으로 내가 원하는 목사님 설교를 듣고 내가 원하는 곳을 지정해서 헌금을 보내기도 합니다. 서로 함께 올릴 필요가 있느냐? 부딪히면서 상처받기보다는 편하게 신앙생활하고 싶은 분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특별히 이번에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이런 개인주의적인 신앙생활이 더욱더 확대가 되는 역할을 했다고 생각이 됩니다.
예전에는 이 온라인 예배 드리는 것에 대해서 거부 반응을 가지고 있던 분들이 아, 이제 온라인 예배를 드려도 되는구나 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갖게 되는 거죠. 저는 이번 이 사태를 보면서 20세기에는 이 물질 만능주의가 교회를 위협했습니다. 그런데 21세기가 되면서 이 개인주의가 교회에 많은 위협이 되고 있다고 하는 것을 영적인 눈으로 바라보게 됩니다. 예전에는 돈을 신으로 섬겨서 이 교회 안에서도 배금주의가 많이 침투해서 교회를 무너뜨렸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개인주의가 교회뿐만 아니라 가정과 사회에 침투해서 큰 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 함께 살아가는 훈련이 안 된 세대들이 결혼을 하지도 않고 또 혼자 사는 것을 더 좋아합니다. 부모님들을 보니까 별로 결혼하는 것이 행복해 보이지도 않고 또 자녀들을 키우는 데 들어가는 비용뿐만 아니라 너무 힘든 일들이어서 아이를 낳지 않는, 의도적으로 낳지 않는 딩크족들이 늘어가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착각하는 것이 있습니다. 가족이 늘 행복하지는 않다는 것입니다. 왜 그런고 하니 사람들은 자기 중심으로 생각하는 이기적인 마음이 있는데 이 이기적인 마음이 서로 충돌이 일어나면서 갈등이 일어나기 때문이죠. 그런데 이런 서로의 갈등을 잘 해결하면서 서로 성장하고 성숙해지면 가정에 아름다운 열매를, 기쁨의 열매를 맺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같은 신앙인이라도 늘 행복하지는 않습니다. 가정에서도 부딪히는데 교회는 오죽하겠습니까? 그러나 서로의 갈등을 통해서 신앙도 마찬가지로 참는 법을 배우게 되고 또 용서하는 법도 배우게 되면서 신앙이 성숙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편 기자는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가라고 노래를 부르는 것이죠.
이 동거한다라고 하는 말은 좋은 것뿐만 아니라 힘들고 어려울 때에도 함께하는 것입니다. 오히려 위기의 순간에서 이 연합의 진가가 발휘되는 것입니다. 작년 여름에 아내가 한국에 치과 치료를 하러 갔을 때에 참 걱정이 많이 되었습니다. 반주는 어떻게 하고 또 주일 친교는 어떻게 할까라는 그런 고민들을 가지고 있었는데 오히려 그 기간 동안에 우리 모든 여전도회 성도들이 자진해서 모든 그 어려움들을 잘 이겨냈던 그런 그 장면이 아직도 저에게는 감동이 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성도들의 아름다운 연합과 동거는 사람뿐만 아니라 하나님 보시기에도 정말 아름다운 모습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2절에 보면 그 모습이 기름이 흘러내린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죠. 이 표현은 출애굽기 29장에서 제사장이 위임식 때 기름을 붓는 모습과 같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기름은 무엇을 상징합니까? 바로 성도의 거룩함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이 연합하는 성도야말로 진짜 신자라고 하는 것을 증명해 주는 것이죠. 여러분들, 신자가 거룩하지 않다면 참 신자일 수가 없습니다. 그만큼 이 연합의 중요성을 강조한 말씀, 표현이라고 볼 수가 있죠. 신자의 본질은 무엇이냐? 거룩한 것인데 그 거룩이 어떻게 이루어지느냐? 혼자서는 신앙생활 할 수 없다고 하는 겁니다. 연합할 때에 그 모습이 기름이 흘러내리는 것과 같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또 3절에 보면 이슬의 내림 같다라고 했습니다. 여기 이슬은 뭐냐면 생명력 혹은 풍성함을 상징합니다. 성도들이 연합하여 이루어내는 일들은 그야말로 상상력을 초월할 정도로 큰 효과가 있습니다. 반면에 혼자서 할 수 있는 일은 제한적일 수밖에 없죠. 혹시 여러분들 주변에 혼자서 신앙생활 잘하는 분들이 있습니까? 교회 가지 않고? 저는 아직까지 그런 분들을 많이 보지 못했어요. 이 성경에 나타난 하나님의 역사는 어느 한 사람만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준비하신, 예비하신 사람들과 함께 합력해서 이루어졌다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이 연합의 중요한 내용은 뭐냐면 하나님께서는 이 연합을 통해서 교회를 통해서 복 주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3절 하반절에 보면 거기서, 여기 거기가 바로 성도들의 연합함이죠. 여호와께서 복을 명령하셨나니 곧 영생이라. 놀라운 말씀입니다. 구원은 개인적입니다. 주님과 1대1로 만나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혼자서 예수님을 믿게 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언젠가는 교회나 또 다른 성도들의 복음 전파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소개되고 그 소개된 예수님을 만나게 되는 것이죠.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성도의 연합을 기뻐하신다. 그리고 성도의 연합을 통해서 일하시고 하나님의 구원을 이루어 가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믿고 묵상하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코로나 기간 동안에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는 가운데 있는데요. 신앙 성장을 하시는 분들이 얼마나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회의적인 생각이 들어요. 그야말로 열심히 성경 보고 또 열심히 기도하는 분들이야 신앙 성장에 좋은 기회로 삼을 수 있지만 아마 대부분의 경우는 이 신앙을 지키기조차 힘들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성도의 연합을 위해서 기도로 준비해야 할 것입니다. 다시 교회가 정상적으로 모여서 함께 일하고 함께 부딪히면서 함께 문제를 헤쳐나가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놀라운 구원 사역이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서 하모니 교회를 통해서 이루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제133편 다윗의 시 곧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머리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이 수염 곧 아론의 수염에 흘러서 그의 옷깃까지 내림 같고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에 내림 같도다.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령하셨나니 곧 영생이로다.